언니 아까 내
올 때는 어떻게 와? 저기 안에 코팅 페인트 안 사.
언니랑 동생이랑 반지 보러 왔어요. 그럼 너가 찾아줘.
뭐를?
여기 맞는데 주얼리? 여기 돌아보자. 여러분, 저 결혼 반지 예약했어요. 너무 신난다.
모자 두 개 하시는 거고 바람막이 이 디자인으로 하시는 거고요.
네.
사이즈 스몰 사이즈 맞아요.
하람씨 맥북 사시게요?
근데 이거 뭐 어떻게 클릭하는 거야?
손가락이 바쁜데 하시는 게 없네요.
카메라 한번 볼까?
언니는 갑자기 이걸 샀네요.
안 돼.
안 사 또?
아, 저 모자 되게 예쁘지?
사진 빠질 수 없쥬. 사진은 바깥 출구로 나온다. 우와! 감사합니다.
또한 식당가와 유아시설 등 고객 여러분께서는 이 점 양해해 주십시오. 저희 신세계백화점에서 즐거운 쇼핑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마스크 벗으면 안 되는 거야? 벗어도 돼.
<laughs> 야외잖아. 레고를 보러 왔는데 곰돌이네. 왜 언니?
사람 모양이야, 사람.
귀여워. 너무 귀여운 거 너무. 아, 귀여워. <laughs> 이거 좋아하겠다, 엉꼬엔.
이것도 있네. 이것도 만드는 거 아니야?
오.
아, 네네네네.
여기로 가는 거지?
38층입니다.
여기다. 아, 작네. 우와.
크림치즈 했으니까 호두 당근 할까?
짜잔.
아, 이거 옆으로 놔줘.
알았어, 알았어.
이거 그치?
응.
아니, 나 이거 포즈 취하고 있는 거 아닌데. 그렇지 않아? 나 서핑 왜 이렇게 좋아해?
진짜 좋아해.
아니, 나 이거 되게 신경 쓰이는데 뭔가 저 이거
반지 생겼다. 나 촬영 중이야.
아, 미안. 나 진짜 한 번만 이렇게 잡아줘. 우리 성실 언니가 좀 귀여워. 사진을 왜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야?
한결같아.
원래 그랬던 사람이야, 근데.
원래.
나 하은이 앞에서 나 항상 그랬는데.
네.
감사합니다.
예쁘게 나왔을 것 같아. 봐봐. 어머. 언니 지금 딱 이 느낌이야.
나 이거 광고 들어와야 되는데.
언니 너무 표정 좀 재수없어.
나 네 언니.
아이돌 같아, 표정. 이제 저희는 동네에 가서 밥을 먹으려고요. 저녁 먹으러 왔어요. 양손으로 비비실 건가 봐요. 잘 먹겠습니다. 배부르게 잘 먹고 이제 집에 갑니다. 오늘 언니랑 동생이랑 신세계 백화점 가서 너무 재미있게 놀았어요. 그러면 오늘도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안녕. 다음에 봅시다. 집에 가기 전에 아이스크림도 사러 왔는데요.